검은 선, 여기 지금 선이 여러 개가 있는데, 요것도 이제 어제 오늘 반등 줄 때, 이건 새벽에 일어난 일이지만 쭈루룩 해서 저항이에요. 다시 치고 요 검은 거 파동 중심을 딛고 흰 거 파동을 딱 뚫는 순간, 예, 상단까지 갖고 하나씩. 아니, 잠깐만. 자, 일단 보면 여러분들 작은 단위 검은 선이죠. 검은 선 중심까지 갔죠. 고민하다가 위로 쳐서 그 다음 만나는 게 뭐예요? 요거 파동 중심이죠. 그 다음 선. 예, 그리고 검은 선 밑에 내려왔다. 이거 돌파하니까 볼밴 자, 작은 단위 상단까지 갔고, 그 다음에 가니까 또 이 파동 중심 여기 딱 이렇게, 여기도, 여기서도 고민 많이 했어요. 요, 자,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예, 오늘이죠, 오늘. 자, 거기까지 가니까 어떻게 돼요? 이 색깔이, 이 흰 선의, 예, 색깔이 이제 흰 선을 해서 그런데, 여기에, 여기 상단 딱 넘기고, 시간이 지나니까 또 이 파동의 상단이 여기까지 딱 와서 지금 정체된 상황에 지금 더 넘길 거냐 말 거냐 이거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이 네 개 정도가 있어요. 여기에 볼밴이. 예, 전부 다 중심은 이평선 중심이고 파동 중심을 다 거쳤는데, 거쳤, 거쳐서 상단까지 다 왔는데 유일하게 초록 자리가 딱 있네. 여기가 이제 파동 중심이야. 그럼 이제 올라오면 여기가 딱 저항이에요, 이게. 근데 지금 딱 보니까 그 가격이 오십구 달러가 돼요. 아니, 올라올지 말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것을 완전히 디디면 이제 거기 갈 건데 오늘은 모르겠고 저기 이제 내려오면 만나러 가는 거예요. 예, 만날 것 같아요? 안 만날 것 같아요? 네, 반드시 만나요. 만나게 돼 있어. 그것은 내려오더라도 끌고 내려와서 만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무슨 말인지? 위에 올라가서 만나는 게 아니고 여기 막 횡보하면 이게 내려오게 있어. 예, 그렇게 됐죠. 네. 어, 커다랄수록 삼 일 만에 한 번 꼭 만나게 돼 있어. 자, 그게 이제 뭐 볼펜의 논리, 뭐 이런 식이죠. 뭐, 예, 두 개의 파동 커다랗게 관점에서 그렇고, 뭐 이런 것들은 한번 볼게요. 자, 이거예요. 어, 이거 지금 며칠 사이에 일어나 벌어진 일이죠. 이번에 밑에서 요렇게, 요날, 어제죠, 어제. 아니, 그저께죠. 아, 어제다, 어제. 어제 여기서 이렇게 이, 저, 이, 자, 이 자세히 보시면 치다가 내려왔다 돌리, 이렇게 자꾸 이렇게 내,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그 경계를 넘어서면 이렇게 돌린다는 말이죠. 그러면 여기가 일 차 어, 목표가 뚫으면 여기, 그 다음 뚫으면 이 초록선을 어제 뚫었죠. 올라타가 다시 뚫었어요. 여기까지는 못 가, 이거 못 만났죠. 이제 애들이 이렇게 조정을, 여기가 오늘 만약에, 에, 얘네들 이렇게 보면 진짜 중요한 가격은 여기 있대, 여기. 그죠? 좀 이따 막 움직여 다니겠지만 여기까지는 안 내려오고 지금 요렇게 뭐 올라갈지 말지 고민하고 있는 상황인데, 예, 반드시 막 탁탁 짚고 가면 얼마나 좋겠지. 그, 그렇진 않죠. 네, 전체 맥락은 이제 그런 식으로 봐야 되겠다. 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지금 올라가면 뭐 만나겠어요? 백 퍼센트 이거 만나게 돼 있죠. 이거 초록. 그잖아요. 좀 이따가 올라가면 이거 만나게 돼 있어요. 이거. 그럼 이제 여기 출발해서 여기까지 갔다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볼밴 같은 경우는 어, 중심은 전체 방향에 에, 방향을 보는 뭐 당연히 이평선이니까 이 바깥에 돌아다니는 상하단선은 목표가를 보시고 목표가로 활용하면 돼요. 목표가뿐만 아니라 특히나 에, 얘기했죠. 볼밴 상하단을 갖다가 타고 내려가는 것 대단히 강한 추세성을 갖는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올라와서 말이죠. 봐봐요. 네, 어떤 사람이 여기까지 온다 고민하다가 돌파했죠. 분홍은. 근데 빨간 선이야. 여기까지 봤는데 막 바깥으로 뚫고 나가면 굉장히 강한 거예요. 이게 강하게 쳐버려. 이, 좀 바, 이 바깥으로 나가 돌아다니잖아요. 이, 이런 선들 바깥으로. 그죠? 자자자자자. 볼밴 막 이렇게 바깥으로 나갈 때 돌파 매매를 해도 돼요. 사실은. 잘해야죠. 네, 처음에 해야 돼. 처음에. 여기 깨가 내려올 때, 물론 저가 깨는 내려오는 거지만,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런 라인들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꺾어버리니까요. 타고 내려와요. 타고. 자, 그런 식으로. 그게 뭐 극명하게 어제 보여준 거죠. 얘가 추세로 빠바바바바. 얘는 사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딱 이렇게 했을 때 일본 캔들이 막 뭉치잖아요. 위든 아래든 반드시 이탈을 하게 돼 있는데 그게 얼마만큼 될 거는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좌우지간 <laughs> 이탈하는 쪽이 골 때리는 그 뭐 어째 어제 이렇게 완전히 이탈시켜버렸어요. 예, 여기서부터 이탈시키고 반등을 줬는데 이 빨간 선 있죠. 네, 지나간 얘기지만 항상 이런 것들이 어떤 선이든지 반-, 여기 빨간 선 보이죠? 빨간 선? 네, 그거 여기 딱 찍고 내려오면서 뭐 그 다음부터는 이 흰 선, 여기도 흰 선, 이거는 이제 그 전날 일어난 이고 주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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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르륵. 자, 잘 보세요. 여기도 두 번 정도 반등을 주니까 흰 선이 딱 만났는데 다시 밑으로 내려왔죠. 여기서 이제 타고 올라가면서 지금 반등을 취하려고 그러고 여기 이제 빨간 선 중심 이렇게 끌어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하여튼 지금 올라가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해가지고 아이 살짝 올라가려고 그래요. 밑에 아까 사공 자리가 매수 딱 좋았던 자리였는데 그대로 달라붙어 있어요. 자, 좀 기다립니다. 이제 뭐 지금 매도 분위기 아니죠. 자, 그래서 이제 볼밴을 그런 각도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고, 실제로 <clears throat> 파동이라 하면 바로 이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게 다 녹아 있어요. 진폭이든 기타 등등. 네.
자, 그러면 자, 일단 보겠습니다. 지금 음, 자, 요건 뭐 육, 아, 올라가야 패스하고 좀 기다리고. <clears throat> 자, 팔십과 공공이 중요한 곱이죠. 그리고 <clears throat> 이십까지 여기 이걸 넘긴다 그러면 진짜 반등 많이 하는 거예요. 오십구 점 이공. 그래서 오늘 에, 여기 오십구 점 공공과 오십구 점 이공 이 사십 대 구간 지금 많이 올란다면 여기서 어떻게 되느냐가 관건이에요. 아, 물론 이 팔십도 중요해요. 지금 거래 나와서 이걸 밀어 올라가야 되죠. 그죠? 뭐 지금 갈 듯 말 듯인데. 갈 듯 말 듯. <clears throat> 자, 지금 만약에 상황으로 좀 우리가 따라 붙으려면 여기서 기다려야 돼, 지금. 어, 아, 보고 해야지, 여기는. 예, <clears throat> 내려갈 건지, 여기서 돌아와서 뒤집어 올라갈 건지. 어, 지금 지수 눈치 좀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열 시인가요? 아직 안 움직이는데. 지수가 만약에 올라오면은, 네, <clears throat> 지금 딱 스탠바이니까 뚫고 넘어갈지 말지 고민 중이죠, 지금. 어, 목표가를 이제 우리가 설정하는 것은 진폭과 추세선과 볼밴, 예, 이런 것들이 다 지-, 어, 근본적으로는 다 진폭 개념이죠. 네, 대칭구조, 진폭, 어, 그런 개념이에요. 평행선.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에, 올라온다면 이렇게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가 이게 바로 진폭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추세선 가지고 우리가, 어, 올라오면 추세 상단 이걸 돌파하면 더 가는 것이고, 하여튼 일단 여기까지 목표입니다. 이 매수를 해서 만약 올라온다면, 자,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분봉이든 틱봉이든. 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볼밴드를 봤을 때, 자, 올라오면 여기까지 만나러 옵니다. 이렇게 돼요. 근데 보면은 비슷한 자리야, 거의. 이런 자리들이 중요한 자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진폭 개념을 봤을 때 오늘의 두 배 갑니다 라고 하면은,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나스닥 기준이에요. 에, 지금 여기서 만약에 진폭을 위로 두 배 돌리면 이만큼의 두 배 이렇게 되죠. 이만큼이 되죠. 대충. 자, 그것에 반 정도 올리면 어떻게 돼요? 요만큼이 되죠. 그죠? 네, 그래 되면은 대충 여기가, 어, 올라온다는 전제하에 거기가 일 차 목표가 된다가 되는 거죠. 전부 다 다 모여있잖아요. 추세선, 볼, 기타 등등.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올라가는 추세선의 어떤 채널선을 딱 그러면 여기까지 갑니다. 그럼 여기에요. 여기 또. 그러면 지금 이게 위아래 이렇게, 에, 작은 오늘 여기 추세 채널을 그대로 지켜서 파동을 세 번째까지 마무리, 하나, 둘, 셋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위에서 내려오는 거 이렇게 볼밴 기타 등등 이런 뭐 여기가 중요한 고비가 될 수 있겠다. 또는 매수 들고 돌파하면 여기까지 일 차 목표를 잡는다. 이렇게 에, 하는 것이 이제 목표가를 생각하는 뭐 방법이죠. 네, 잠깐 생각나서. 자, 이것도 지금 바로 밑으로 내려올 수 있으니까 보고 해야 되겠어요. 골드는 뭐 초반에 왔다리 갔다리. 그렇죠. 자, 그렇게. 그래서, 어, 모든 것은 저런 그 채널선하고 진폭 개념으로 애들은 돌아다닌다. 에, 규칙적으로 찍고 찍고 하는데, 에, 계속 이 채널을 지키면은 황당한 일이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채널을 바꾸는 게 바로 돌파와 이탈이죠. 올라가서 이 돌파해버린 채널을 바꾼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만약에 이제 이걸 추세 채널이라고 쳤다. 만약에 이렇게 이번에 나스닥. 자, 이러, 만약 이런 그 관점이었다라든가, 뭐 어쨌든 이렇게 했다면, 어, 이러한 채널 자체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계속 하면 계속 가야 되잖아요. 그죠? 딱 꺾는 순간 채널이 바뀌었다 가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추세선 이탈이다 가 되는 거고, 뭐 그런, 뭐 그런 얘기입니다. 야금야금 올릴 수 있는 분위기인데요. 육, 내려오면 사기도 참 부담스럽네. <laughs> 자, 내려오면 첫 번째 매수하겠습니다. 손절을 엄청 짧게 잡고 한번 딱 돌아갈 때 하겠습니다. 굳이 한다면 여기서 잡아야 되겠죠. 올리면 여기서 잡아야지. 지금 이제 안 내려오면.
밑에서 잡았으면 좋았는데 아까 뭐 패스 넘어가 버렸어요. 아, 요거 말이죠. 지수 올라오면 골드, 아이씨, 골드는 내려오면 한번 대응하고, 이게 뭐야, 안 가면 빨리 나와야 되겠다. 삐리삐리한 분위기. 자, 일단 어, 이거 한번, 네, 내려오면 잡, 잡겠습니다. 목표는 <laughs> 여기요. 그 다음 잘하면 여기에요. 그 다음 모르겠다. 더 가면 더 가는 것이고. 네, 지수가 살짝 올라오면서 조금 탄력받는 분위기. 자, 팔십이 중요하죠. 네, 여러분 항상 팔공이공이 중요해요. 어, 그게 이제 우리가 공공 단위에서 팔 분 능선이잖아. <laughs> 그죠? 네, 그 다음 오십구 위로 가려면 이십을 돌파를 해야 되잖아요. 초반 때. 팔공공공 중요하다고 과거에 말씀 많이 드렸어요. 오일, 오일 특히나. <clears throat> 자, 또 하나 여러분들 이 역배열 파동, 이 특히 오일 올라가는 거 있죠. 에, 힘겹게, 힘겹게 말이죠. 골 때립니다. 이게 참 들고 있는 게 되게 힘들어요. 이 그 매수 들었다 놨다 그러면서 꾸역꾸역 올라 나중에 저거 위에 가 있죠. 내려가는 건 팡팡 내려가는데. 자, 지금 파동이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일단 내려오면 육십, 아이 뭐 하여튼 일단 한번 매수를 참 팔십까지 갔는데 어느 순간에 쓰러져. 자, 하여튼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이라도 뭐 조정 받으면. 자, 지금은 예, 매수 마지노선 육십입니다. 네, 칠십, 육십. 나스닥은 뭐 여기까지 붙이려고 올라오는지 모르겠네. 상단 이십오 퍼센트.
손가락님은 좀 이따가 오십구 점 이공 언저리 어, 삐리삐리 하면 빨리빨리 나, 나오세요. 막 엄청나게 올라온 거예요. 하여튼 오십구, 오십구와 이십, 한 이 사십 대 진짜 중요해요. 하여튼 오늘이 그렇고 뭐 다음날 만약에 육십오 끝나면 다음날은 또 육십 달러 테스트 할 수도 있지만. 자, 지수가 오르고 좀 이따가 골드 있잖아요. 위에서 진짜 못 가면 일단 나오고요. 어, 미국장 열려서 비리비리 하면 일단 가서 못 가면 일단 나오겠습니다. 나오고 매도인데 이 자, 여기 오면 매도도 좀 위에서 때려야 되지 않을까 할 때 뭐 그 정도. 어, 요건 뭐 요런 식으로 또 올려버리면 우리는 멍 때리나? 하, 밑에 사십 그냥 막 잡아버렸어요. 그런데 자, 일단 칠십 이거 이런 식이면 <laughs> 네, 자, 오십구를 한번 찍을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구십팔.
팔십은 네, 너무 높을 수도 있, 보고 있다가 한번 한번 해보고. <clears throat> 여기 이십. 자, 여기 이제 열 틱 올라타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장 열려서 롤링 할 때 한번 이십 틱 딱 가면 여기네. 강아지님은 딱 나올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네요. 자, 어제 아래 고리부터 진짜 여기까지 올라오면 딱 백, 이백 틱 올라오는 거다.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만큼 매수세가 붙어가지고 좀 과도하게 하락했다라는 게 증명되는 거예요.
자, 일단 뭐 오십구 달러까지 왔어요. 예, 딱 구팔구구 요런 식으로 때려가. 음. 자, 이제 팔십에서 한번 해볼게요. 내려오면 하는데 지금부터 잘 봐야 되겠죠. 한 번 더 가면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 뭐 여기 갈지 갈지. 그 다음부터는 글쎄. 자, 오늘 그냥 따지면 오십팔에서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제 백 틱이잖아요. 네, 보통 한 뭐 백이십 틱, 백사십, 진짜 지수까지 탄력 붙으면 진짜 반등 또 세게 해버릴 수도 있는데, 한 이런 데서 한번 <clears throat> 매도를 노려보고 있고, 여기는 이제 잘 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자, 내려오면 팔십 초반에부터 매수 한번 딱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이, 팔삼, 뭐 기타 등등.